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우리 조세의 분류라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세의 분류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금의 종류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거를 분류, 나눈다는 얘기죠. 자, 나눈다는 얘기는 나누려면 뭐예요? 어떤 기준을 줘야 돼요. 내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런 조건으로 주어질 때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되느냐. 그 조건이 있습니다. 분류하고자 하는 조건이 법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조건별로 세금을 어떤 식으로 나눌 수 있느냐 이 얘기인데, 자, 보시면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과세 주체에 따른 분류를 했어. 그러니까 세금을 과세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구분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되냐 그 얘기입니다. 자, 우리 전 시간에 과세 주체 간단하게 설명드렸죠. 세금, 말 그대로 용어를 보시면 뭐예요? 세금을 부과하는 주가 되는 단체, 누구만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느냐. 법으로 정해진 과세 주체, 다른 말로 과세권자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권한이 있는 자. 그럼 누구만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겠죠? 국가와 누구만? 지방자치단체만 부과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조세는 국가와 지자체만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과세 주체는 누구만 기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를 뭐라 부른다? 과세 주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국가가 부과하는 세금을 뭐라고 한다고요? 말 그대로 국세 그럽니다. 지자체가 부과하는 세금을 뭐라고 그래요? 지방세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주 간단한 얘기다 있죠. 국세, 지방세 구분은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할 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나중에 국세가 있고 지방세가 있잖아요. 그 종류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좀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실무, 이제 본강의 들어가면 구체적으로 이 부분까지 공부를 하는데, 우리가 반드시 그거 다른 건 몰라도 뭐는 꼭 알아야 된다. 우리가 배우는 조세 다섯 개가 있다 했잖아요. 그 다섯 개 조세 중에 국세가 두 개가 있고 지방세를 세 개를 배웁니다. 그 두 개가 뭐다? 종합부동산세하고 여기 나오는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소득세죠. 소득세 안에 양도세도 있고 뭐 종합소득세 있고 들어갑니다. 어쨌든 소득세 요 두 개가 국세입니다. 그리고 취득세, 등록면허세, 그리고 재산세 요 세 개를 뭐라고 한다? 지방세 그럽니다. 그럼 결국 종부세, 양도세는 국가에서 부과해서 가져가는 거고, 그 다음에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누가 가져가요? 지방자치단체에서 가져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들이 각각 요걸 가지고 국, 국가 지자체 운영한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 요는 알아야 돼요. 지방자치단체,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가 부과하잖아요. 지방자치단체가. 그죠? 그러면 여기서 지방자치단체가 우리가 아시죠? 광역자치단체가 있고 뭐가 있어? 기초자치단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자체는 이렇게 특광도, 이걸 뭐라 그래요? 광역자치단체 그러고, 시군구를 뭐라 그래요? 기초자치단체 그럽니다. 우리 선거할 때도, 지방선거할 때 그렇잖아요. 광역자치단체 선거면 시도지사, 그죠? 그리고 지방 기초자치는 시장군수, 구청장 그러잖아요. 그래서 특광도를 뭐라 그래요? 광역자치단체 그러고 기초를 이제 시군구라 합니다. 그러면 결론은 지방자치단체가 물론 우리 지금 뭐 특별자, 뭐 특례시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큰 편제는 특별시, 광역시, 도구요. 그 다음에 시, 군, 구입니다. 우리 세법상. 그러면 특광도에서 부과하는 세금도 있고 시군구 재정으로 들어가는 세금도 있다는 얘기죠. 그럼 결론, 우리가 배우는 조세가 요 세 개 있죠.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가 요 특광도와 시군구 세정 어디에 들어가느냐. 요걸 구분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취득세는 특광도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등록면허세는 도세 및 구세 그러고요. 그 다음에 재산세는 시, 군, 구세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취득세는 특별시, 광역시, 도에서 가져간다는 얘기고, 등록세는 도하고 구에서 가져간다는 얘기고, 재산세는 시, 군, 구 재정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꼭 기억할 거, 이 구. 이 구는 무슨 구를 말하느냐? 이거를, 이게 되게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걸, 이거를 애매하게 가시면 안 돼요. 확실하게 정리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 구라는 것은 이제 구죠? 그럼 보세요. 만약에 대전광역시, 대전광역시 서구, 서구가 있고, 그죠? 안산시 단원구가 있어요. 안산시 단원구. 그죠? 둘 다 구죠? 자, 그러면 얘는 대전 서구, 대전 서구 구청, 여기 구청이 있을 거예요. 대전 서구청장하고 안산시 단원구청장하고 둘이 길 가다가 옷깃을 딱 스쳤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옷깃을 스치도 우리가 인연인데 통성명 합시다 했더니 대전 서구청장이 명함을 줬어요. 아, 대전, 나 대전 서구청장입니다. 그러니까 안산구, 안산시 단원구청장이 되게 반가워해요. 어? 너도 구청장이야? 반가워 친구야. 나도 구청장이야 하고 딱 명함을 줬는데 안산시 단원구청장 이렇게 준 거야. 그럼 그걸 받는 대전 서구청장 그걸 보는 순간 어떻게 해? 기분이 확 나쁘죠. 왜? 같은 구청장이 아니에요. 짬밥이 틀려요. 짬밥이. 그죠? 그럼 대전 서구청장이 뭐라 그래요? 야, 이놈 새끼야. 니네 아버지 데리고 와, 이놈 새끼야. 그래. 니네 아버지가 누구야? 안산 시장이에요. 왜? 요 단원구 구청장은 공무원이죠. 공무원. 그죠? 그러면 대전 서구청장은 선거로 뽑는 구청장입니다. 그러니까 결론, 여기서 말하는 구는 무슨 구를 말한다? 자치구. 그럼 자치구가 뭔지 아시죠? 자치구가 뭐예요? 선거로 뽑는. 그러니까 결국 어디 밑에 있는 구를 말하는 거야? 특별시, 광역시 밑에 있는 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 안산시 단원구는 뭐라고 그래요? 행정구라고 그래요. 행정구. 행정구가 뭐예요? 인구가 늘어나면 시에서 한꺼번에 관리 못하니까 나누는 거죠. 구역을 나눠가지고 분구하는 거예요. 그게 행정구입니다. 그럼 구청장은 선거로 뽑는 게 아니라 시장 임명하는 공무원인 거죠. 그래서 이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항상 머릿속에 우리가 세법에서 무슨 구가 나와. 그럼 항상 뭘 말한다? 자치구. 그 자치구가 어디라고요? 특별시, 광역시 밑에 있는 구를 말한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취득세는 특, 광, 도세니까. 만약에 서울시 종로구에 있는 건물을 사다. 조, 서울시 종로구에 있는 부동산을 취득했어. 그럼 취득세를 내겠죠? 그럼 걔는 어디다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누가 가져야 된다는 거? 서울시. 그러니까 누가 됐든 서울시 안에 있는 부동산을 사게 되면 무조건 취득세는 어디다 내야 돼? 서울시다 내야 되고, 대전광역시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 무조건 대전광역시다 세금을 내야 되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 있는 부동산을 사게 되면 전부 다 경기도에서 가져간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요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등록세는 도세 및 구세라고 되어 있죠. 요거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도세 및 구세. 그럼 무슨 뜻이에요? 등록세를 내면 얘는 어디야? 경기도, 충청남도, 강원도 이렇게 되면 걔는 누가 가져가고? 그 도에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건 무슨 말이야? 얘는 그 다음에 구세란 말은 무슨 말이야? 어디서는? 이게 어디 밑에 있는 구를 말한다고요? 특별시와 광역시 밑에 있는 구를 말한다겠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요거는 뭐야? 특별시, 광역시에서 누가 가져가? 특별시, 광역시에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구에서 가져간다. 그러니까 취득세는 특별시, 광역시에서 냅니다. 근데 가져가는데 등록세는 경기도에서 도에서 가져가지만 특별시, 광역시는 구재정으로 간다. 이해가시죠? 그럼 재산세는 시공구세입니다. 시공구세. 그럼 시공구세는 거 무슨 말이야? 얘는 일반 시, 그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안산시 이런 식으로 일반 시에서 가져가고, 그다음에 부여군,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전시, 서구 이런 식으로 시, 군, 구에서 가져간다. 그래서 요 재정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 세 개를 배우는데 이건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우리가 뭐 초창기 때 기본 강의할 때 많이 하는 것들인데 이게 의외로 대충대충 하고 넘어가면 틀립니다. 정확하게 이 구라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못하면 나중에 분명히 헷갈립니다. 자, 위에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게 문제를 잘 안 푸는데 지금 풀 게 없는데 이게 실제 시험에 나왔던 지문이에요. 등록면허세는 특별시세에 해당하는 조세이다. 등록세는 특별시세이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틀렸잖아. 왜? 얘는 도세 및 구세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얘는 도에선 도세지만 특별시는 구세고 광역시도 구세에 들어가기 때문에 얘는 특별시, 광역시세는 아니고 뭐야? 구세입니다. 근데 실제 시험에 다음 중 특별시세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골라라 해가지고 등록세 정답이었어요. 이거거든요. 너무 쉬운 얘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문제 다 맞출 것 같죠? 엄청 많이 틀립니다. 외웠어. 뭐라고? 도세 및 구세 해놓고 외웠는데 이 문제를 못 풀어요. 그게 왜 그런 거야? 그냥 외우는 거야. 외우는 거야. 그리고 얘가 무슨 말인지 몰라. 그냥 얘 특강 도세, 얘는 도세 및 구세, 얘는 시공구세 이렇게 외운 거죠. 외웠는데 나와서 시험에 못, 못 풀어요.
구가 무슨 개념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저는 강의할 때 하는 얘기가 막 무슨 암기하고 막 어디 코드 따가지고 외우는 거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요, 내가 배경을 이해를 한 다음에, 이해를 한 다음에 그걸 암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드니까 코드를 외우는 거지. 코드만 가지고, 암기 코드만 가지고 외웠어. 그리고 거꾸로 문제를 못 풀어요. 안 됩니다. 그건 옛날에, 과거에 오래전에는 그렇게 먹혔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안 먹혀요. 그렇게 외워버리면 그것 때문에 틀려. 코드만 외웠어. 그랬더니 아우, 답이 아닌 거야. 왜? 딴 데가 바뀌었어. 그러니까 항상 저는 그 얘기를 하거든요. 이해가 중요하다. 이해하면 외우지 않아도 될 것이 되게 많아요. 굳이 외우지 않아도 당연히 이건 이럴 수밖에 없은 내용들이 있어. 아, 그러면 얘는 당연히 이러니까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구나 하고 해버리면 간단하거든. 근데 그걸 막 외워. 그 어느 세월에 다 할 거예요. 그 많은 걸로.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한 개념이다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기본 개념이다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구분하면 이제 우리가 배운 조세가 다섯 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국세, 지방세 구분해 보면, 자, 해볼까요? 취득세, 지방세, 등록세, 지방세, 재산세도 지방세. 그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는 국세, 양도세도 국세죠. 자, 물납. 자, 우리 아까 물납은 누구만 지난주에 배웠었죠? 지난 시간에 물납은 누구만 된다? 재산세만 됩니다. 배운 지가 좀 됐지만, 그죠? 재산만 되고, 분납은 재산세도 되고, 종합부동산세, 양도세도 분납이 가능하다. 그래서 물납과 분납이 둘 다 되는 건 누구밖에 없다? 재산세만 물납과 분납이 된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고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취등록세는 물납 분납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걸, 요 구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꼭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런 거 섞어서 그냥 문제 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헤매, 막 버벅거리는 거죠. 헤매고. 그죠? 왜? 뭐 그냥 대충대충 가는 거죠. 정확하게 일을 하시는 겁니다. 뭐가 되고 안 되고 구분을 좀 하요. 그러니까 세부적인 내용, 기준 같은 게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은 이런 걸 무시하고 그냥, 그냥 넘어가는 거. 그리고 막 숫자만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기본적인 얘 물납되니 둘 다 되는 건 누구니라고 물으면 그 문제를 못 푸는 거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입문서 삼백사십구 페이지 보시면 납세 의무자란 말이 나옵니다. 납세 의무자. 자, 납세 의무자란 말이 되게 많이 나오는 질문이죠. 우리 아까 아, 우리 처음에 첫 강의할 때 저희가 아, 제일 기본적으로 세금은 뭐가 있다? 누가 어떤 거 대상 정해주고 그 세금을 누가 낼 것이냐, 그리고 어떤 얼마에 대해서 이거 정해준다 했죠. 자, 그러면 법으로 뭘 정해줘야 돼요? 누가 세금을 낼 것이냐 정해줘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뭐냐면 납세 의무자란 말을 표현을 쓰는데, 사실 이걸 이제 설명할 때 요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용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납세 의무자 말뜻이 뭐야? 법적으로 세금을 납부할, 법으로 의무가 있는 자, 그런 얘기예요. 네가 이 세금을 네가 내야 돼, 법으로 정해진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안 내게 되면 너한테 제재를 할 거야 라고 정한 걸 납세 의무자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시험에서 총론 파트에서 용어정의 나올 때 되게 많이 나오는 것 중 하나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납세자란 말도 있고요. 납세 의무자란 말도 있고 징수 의무자란 말도 있어요.
비슷비슷하죠. 근데 이런 게 이제 여러분 정확하게 봐야 돼요. 왜? 이걸 섞어서 시험에 내거든요. 그 되게 많이 틀려요. 용어 정의할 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보세요. 일단 요 납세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고 징수 의무자 있죠. 징수 의무자. 여러분 혹시 그 들어보셨어요? 원천 징수란 말 들어보셨죠? 원천 징수. 그죠? 원천 징수가 뭐야? 내가 월급 받을 때 세금을 미리 떼는 걸 뭐라 그래요? 원천 징수라 그래요. 그럼 그 원천 징수 내가 하는 거요? 아니면 돈 주는 사업주가 하는 거예요? 그죠? 사업주가 종업원한테 월급 줄 때 미리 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그걸 원천징수 그러는데 그 원천징수 의무자가 누구예요? 결론은 사업주죠. 자, 그러면 요 개념이 틀린 거예요. 보세요. 납세 의무자는 내 돈을 내는 거야. 내가 낼 세금을 내가 내는 거죠. 근데 징수 의무자는 자기 돈을 내는 게 아니죠. 종업원 세금을 편의가 있는 얘가 대신 걷어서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념이 완전 달라요. 이건 내 돈 내는 거고 이건 남의 돈을 대신 걷어서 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다. 이 납세 의무자와 징수 의무의 개념 자체가 서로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자, 근데 시험 어떻게 내냐면 납세자가 있죠. 이 납세자는 이 둘을 말해요. <clears throat> 납세 의무자와 징수 의무자를 뭐라 그래요? 납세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 둘은 납세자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납세 의무자와 징수 의무자로 나눠지는 거죠. 근데 이 시험을 어떻게 내냐면 이렇게 내요. 납세 의무자 설명해요. 그럼 납세 얘들을 말한다 하면서 여기다 가로 열고 여기다가 예를 들면 징수 의무자를 포함한다 그래요. 그러면 징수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 범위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에 들어가? 납세자 범위에 들어가는 거죠. 요게 되게 많이 나와요. 거의 예를 내요. 틀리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징수 의무자는 완전 다르다. 얘는 내 돈 내는 거고 얘는 남의 돈 걷는 애인데 얘는 얘가 여기에 들어간다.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구분을, 요 구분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징수 의무 할 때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국세는 원천 징수 그러고요. 지방세는 뭐라 그래요? 특별징수라 그래요. 똑같은 얘기인데 용어만 틀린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 월급 받으실 때, 월급 받을 때 세금 떼죠? 얼마 떼요? 근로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 떼잖아요. 삼 점 삼 퍼센트. 그죠? 이게 원천, 그죠? 그럼 요게 뭐야? 요게 소득세. 이게 소득세고요. 요게 뭐냐면 나중에 이제 배워요. 지방소득세라는 걸 내요. 십 퍼센트. 그러니까 소득세를 내게 되면 무조건 그 십 퍼센트를 추가로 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득세가 삼 퍼센트니까 그거에 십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삼 점 삼을 떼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국세거든요. 소득세는. 그러니까 얘는 뭐 하고 있는가? 엄밀히 따지면 얘는 원천징수를 하면서 동시에 얘는 지방세니까 특별징수를 하고 있는 거죠. 특별징수. 같은 말이에요. 용어만 틀린 거예요. 용어만. 그죠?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우리 세법은 국세지방세에서 용어 개념은 같은데 용어가 틀려.
그 별개로 쓰는 거죠. 통일하면 좋은데 그렇게 안 하는 게 되게 많아요. 헷갈리는 거지. 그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결론 뭐다? 원천징수는 지방 국세는 원천징수 그러고 국세는 지방세는 특별징수라는 표현을 쓴다. 여기 중요한 건 뭐다? 요 납세 의무자와 징수 의무자 서로 개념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요 징수 의무자가 납세 의무자 안에 포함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럼 틀리다. 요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간다. 그죠? 요거 정도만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세부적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범위 자체가 되게 중요합니다. 개념이 틀리다. 네 돈 내느냐, 내 돈 내느냐. 이걸 가지고 구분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과표가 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세금 계산할 때 이제 과세표준에다가 세율 곱해가지고 세금을 계산하거든요. 그러면 과세표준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세금 계산할 때 기준되는, 세금 부과할 때 기준되는 금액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뭐라 그래요? 기준되는, 그죠? 가액이나 수량 등을 뭐라고 한다? 과세표준 그럽니다. 세금 계산할 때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세율을 곱하면 얘가 산출 세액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면 요 세금을 계산할 때 기준되는, 기준되는 금액 등을 뭐라고 한다? 과표. 우리 과표, 과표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준되는 금액을 과세표준 그럽니다. 자, 그럼 이 과세표준인데, 이 과세표준은 이제 이게 표시 방법에 따라 이거를 어떤 식으로 표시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종가세라는 거 있고 종량세로 나눠집니다. 자, 사실 근데 시험에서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가 종가세입니까? 종량세입니까? 이런 건 안 물어봅니다. 너무 기본적이라. 근데 용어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이런 기, 이, 이, 이게 나와요. 종가, 종량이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물어봐요. 자, 간단해요. 여러분 찍어보세요. 이 과표가 무엇으로 표시가 되느냐에 따라 두 개 중에 하나야. 종가냐, 종량이냐. 자, 이 종가, 종량 중에서 과세표준이 금액 백 원, 천 원, 십 원, 뭐 일억, 천억, 백억 이런 식으로 금액으로 표시되는 게 둘 중에 뭘 것 같아요? 종가죠. 자, 그럼 이렇게 물을 거예요. 자, 종가와 종량 중 좀 익숙한 단어가 뭐야? 이 중에 여러분 좀 익숙한, 실제 여러분 실생활 익숙한 종량이죠. 어디서 나와요? 쓰레기 뭐라 그래요? 종량제라고 하죠. 종가제라 않고 뭐라 그래? 쓰레기 종량제라고 그래요. 왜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야? 쓰레기를 버릴 때 돈을 받아요. 근데 돈을 받긴 받아야 되잖아. 근데 기준이 있어. 어떤 걸 기준으로 얘를 세금을 부과, 돈을 거둘 것이냐 그 얘기죠. 그냥 뭐가 기준이야? 부피. 리터당 얼마잖아. 그럼 기준이 금액이 아니라 뭐? 리터, 부피 등으로 표시가 되는 것들은 뭐다? 종량이라고. 그러니까 금액이 아닌 거. 그러니까 백 원, 천 원, 일억, 십억, 백억 이렇게 금액으로 표시되지 않는 것들은 다 뭐라 그래요? 종량이라고 하면 돼요. 종량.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과표가 금액으로 표시되면 종가세 그러고 수량 등으로 표시되면 뭐라 그래요? 종량세 그럽니다. 그 이걸 외울 거 없죠. 그냥 혹시 나오면 종가 그러면 아, 가격으로 표시된다는 얘기구나. 종량 그러면 아, 수량 등으로 표시가 된다는 얘기구나. 우리가 세금 계산을 전부 다 금액으로 하죠. 백억 곱하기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 대부분은 뭐로 돼 있어? 종가세로 돼 있는데 예외적으로 종량세가 있긴 합니다. 우리가 배우는 조세 중에는 종량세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떤 거? 어, 등록세만 종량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금은 이렇게 계산하거든요. 과표 곱하기 세율, 그럼 산출세액이 나오죠? 그럼 지금 말씀드린 과표가 금액이나 수량 등으로 표시, 금액으로 표시되면 뭐라 그래요? 종가라고 하고, 수량 등으로 표시되면 뭐라고 한다? 종량이라고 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뭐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아, 금액, 그러면 종가, 가, 가격이라는 뜻이고, 가격 아닌 건 다 받아 종량. 여러분 말이에요. 인터넷 종량제. 옛날에 그런 얘기 잠깐 나왔어요. 인터넷을 하는데 종량제로 걷겠대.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인터넷 많이 쓰면, 쓰는 시간대별로 돈을 걷겠다는 얘기잖아. 요금을 걷겠다. 그러면 그 반대 엄청나겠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러면 막 계속 나 이십사 시간 만약에 인터넷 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나야 되잖아요. 그 반대를 했죠. 그럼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왜? 그게 아니라 뭘로? 금액으로. 그죠? 그래서 정해진 금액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종가냐, 종량이냐. 이 구분, 용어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구분하시면 되고, 이걸 세부적으로 암기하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냥 보시면, 아, 가격, 그럼 종가. 가격 아닌 건 종량. 이런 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뭘 곱해요? 세율을 곱하면 뭐가 나와요? 산출세액이 나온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세율도 이제 여기다 곱할 때 어떤 식으로 표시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곱하죠. 이렇게 해서 얘는 금액에 대한 퍼센티지를 곱하고 여기다가는 뭘 곱해요? 금액을 곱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정률세와 뭘 한다? 정액세 이렇게 구분을 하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요거 연결해 가지고 다시 한번 해서 정, 세율에 관한 얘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